안녕하세요. 오늘의 경매 이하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안성에 위치한 아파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무려 112개 호실 경매 진행 중인데요. 현재 30개 낙찰되었고요. 아직도 82개 남았습니다. 이 방송 보시는 분 중에 2개 호실을 낙찰받아서 저희가 현장을 다녀왔는데요. 생생한 임장 후기에 아울러서 여러분들께 출구 전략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스피드 옥션과 함께합니다. 안성에 위치한 동강 아파트 2차인데요. 물건번호 1번부터 112번까지 있고요. 현재 30번 물건까지 낙찰이 됐고요. 이번 차수에는 31번부터 70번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상당히 많은 물량이 있는데 저희가 현장 가서 느꼈던 점, 조사했던 거 여러분들께 여과 없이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사건 번호 보시면요. 2020 타경 43488 31번부터 70번까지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에서 5월 23일 날 동시에 진행됩니다. 공동담보 물건인데요. 같은 날 상당히 많은 개수의 아파트 경매 물건이 진행되니까 낙찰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안성시 중리동에 위치한 안성 중리 2차 동강 아파트입니다. 31번 물건 같은 경우는 211동 11층 1호인데요. 70번까지 다양한 동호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현장 답사를 통해서 향과 층을 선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지권은 16.04평, 상당히 넓지요. 전용 면적은 25.7평인데요. 분양평수로 32평형, 방 3개, 화장실 2개인데 현재 감정가 1억 6,800 대비 1억 1,700입니다. 저기 지방도 아니고요. 경기도 안성인데 말이죠. IC에서도 상당히 가깝습니다. 서울에서 고속도로를 타다가 안성 IC로 빠지면요. 공도읍으로 가는 길이 있고요. 쭉 내려오면 남안성 IC가 있습니다. 남안성 IC에서 바로 마주하게 되는 게 많은 산업단지가 있는데요. 본고는 산업단지 인근에 있는 동강 아파트입니다. 위쪽으로 쭉 저희가 가봤더니 이쪽 대로변 기준으로 상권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이 안성 구도심이라고 보시면 되고 왼쪽이 아양 택지개발지구입니다. 남안성 톨게이트를 지나서 바로 직진을 하면요. 이렇게 주변에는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산업단지를 배후 수요로 안성 중리 동강아파트 2차 아파트 현재 경매 진행 중이고요. 밑에는 1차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가면은 안성 구도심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대로변에 이렇게 스타벅스 등 다양한 먹거리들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장 영상을 보고 계신데요. 남안성 톨게이트를 이렇게 지나면 좌우로 산업단지와 공장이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톨게이트에서 자가용으로 한 7분 정도 가면 동강 아파트를 맞이할 수 있는데요. 들어가는 입구도 상당히 넓고 쾌적했고요. 오른쪽이 1단지고 왼쪽이 2차 아파트입니다. 단지 내도 상당히 넓었고요.
그러니까 액면가로는 10억이네, 아파트가 분위기는.
동간거리도 좋아서 관리가 비교적 잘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현재 32평형 아파트가 다 경매 진행 중입니다. 제가 관리 사무실 갔는데 총평 때 자세한 인터뷰 내용 말씀드리고요. 네, 방송 보시는 구독자분께서 2개 낙찰받아서 저희가 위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단식으로 두 세대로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이 아파트 호실마다, 들어가는 호실마다 이렇게 유치권 점유 진행 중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13억 5천이 다 받을 돈 얘기하는 거잖아.
밑에 뭐라고 붙여놨는데요. 뭐 지급 명령서 등등 해서 이 부분도 제가 총평 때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아니, 보이는 데다 해놓은 거지. 저 옆에도 붙여.
본 아파트 인접해서 바깥에 보시면 체육시설이 있습니다. 상당히 넓은데요. 좀 특이하게 입주민들을 위한 것처럼 아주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상당히 큰 메리트가 있었습니다.
여기 한번 와보세요. 야, 이런 게 있네. 아니, 그게 아니라 무슨 체육시설이 엄청 많아. 와, 이거 뭐야?
호실별 감정평가 현황 보시면 거의 비슷한데요. 토지감정 8,400만원, 건물감정 8,400입니다. 감정가격 시점은 2020년 5월 29일인데요. 이때가 아파트 가격이 많이 상승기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 아파트는 현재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오르고 있는 추세입니다. 총 감정가는 1억 6,800이고요. 31번 물건 같은 경우는 11층 1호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로 이루어진 32평형이고요. 대지권 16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권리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물건번호 31번 매각 물건 명세서 보고 계신데요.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기준 권리일이 2009년 4월 20일이고요. 임차인의 전입 시기가 2009년 5월 27일, 대항력이 없습니다. 따라서 낙찰 후 인수사항은 없고요. 비고란도 깨끗합니다. 일부 호실은 유치권 신고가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현재 진행 중인 아파트 호실들은 대부분 비고란이 깨끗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 단지 현황입니다. 2차 같은 경우는 576세대고요. 주차 대수는 661대입니다. 2009년에 입주를 했고요. 이 즈음에 건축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총 12개 동입니다. 계단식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고 방 3개, 화장실 2개고요. 최고층은 15층인데요. 아파트의 평균 감정가는 1억 6,800이었고요. 현재 최저가가 1억 1,700인데 2023년 3월 거래한 거 상당히 거래가 많은데요. 층은 틀리지만은 감정가보다 높습니다. 1억 9,500도 있고요. 1억 7,500도 있고요. 최근에 3월에는 1억 8,500까지 실거래를 찍었습니다. 다가오는 5월 23일 날 경매에 참여하실 분들은 최근 낙찰 사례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요. 4월 18일 날 이렇게 많은 경매 물건이 동시에 낙찰됐습니다. 70%대 된 경우도 있고요. 80%대도 있습니다. 동과 호수별로 천차만별이긴 한데요.
감정가 대비해서는 거의 대동소이한 비율로 낙찰이 됐다 보실 수 있고요. 왼쪽 리스트 보면 유치권 and 공동담보라고 쓰여져 있는데 현재 진행 중인 물건은 매각 물건 명세서상 대부분 유치권이 없다. 아파트 임장 가보시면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파트 들어가는 입구에 유치권 관련한 서류가 이제 부착이 돼 있을 겁니다. 이 부분 총평 때 말씀드릴 거예요. 안성시 지역 분석을 해보면 32평형 아파트가 1억대에 불과하다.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데요. 그 이유는 교통이 아주 불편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앞으로의 호재가 있는데요. 수도권 내륙선입니다. 동탄에서 안성을 거쳐서 청주 공항까지 가는 노선이 있고요. 평택에서 부발까지 가는 노선이 있는데 평택 부발선이라고 합니다. 안성을 거치고요. 현재 경기도 광주에서 경강선을 연장해서 안성까지 다가온다. 또한 안성이 이제 평택에 붙어있는 브레인시티 지금 산업단지 개발 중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안성의 미래는 밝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총평을 하겠습니다. 경기도 안성에 위치한 동광아파트 별안간 112개 호실 경매 진행 중입니다. 그 이유는 본 아파트는 최초에 분양을 할 때 임대 아파트 형태로 진행이 됐고요. 조건부로 분양을 했는데요. 임대 아파트에서 분양 전환율이 좀 낮아가지고 한 회사, 현재 채무자 겸 소유자 법인에서 200채 가까이를 취득했고요. 취득 이후에 내부 리모델링 공사하는 과정에서 내부적으로 유치권이 소송이 진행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매각물건 명세서 비고란에 보시면 유치권에 대한 내용은 없지만 현장에 가시면 집집마다 유치권 안내문이 있기 때문에 많이 혼란스러우실 수 있는데요. 법적으로 아주 크게 우려할 바는 아닙니다. 현재 가가호 빈집들이 많습니다. 임차인이 있는 집들도 있지만 관리비가 평균적으로 350만원에서 500만원 정도 밀려 있으니까 입찰하실 분들은 관리실 가셔서 호실별로 밀린 관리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112개 경매 물건이 진행 중이다 보니 공동담보 물건입니다. 입찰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물건번호 정확히 기재하시고요. 모든 경매 물건이 낙찰되고 잔금을 내야지 배당 기일이 잡히고요. 경매 사건이 종료가 됩니다. 이 부분 인지하시고요. 현장을 가보시면요. 아파트 출입문 문틈 사이로 이렇게 동그랗게 대부분 뚫려 있는데요. 들어갈 수는 없지만 바깥에서 안을 볼 수 있습니다. 낙찰 이후에 리모델링을 한 이후에 입주를 하시거나 렌트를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 부분 감안해서 낙찰가 산정하시고요. 5월 23일 날 같은 날 동시에 여러 개 호실이 경매 진행되기 때문에 낙찰 확률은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액으로 투자하실 분들 현장 답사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이버 카페 오늘의 경매에 가입하시면 경매뿐만 아니라 부동산에 관한 모든 정보를 교류하고 있습니다. 많이 가입하셔서 소통하는 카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경매 이하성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